누가 어.
주세요. 무균 손상을 실시한다.
어, 멸균 세트 준비합니다.
필요한 물품 준비한다.
어, 멸균 표시자와 유혈자를 확인합니다.
소독한 부분이든지 그리고 멸균 일자를 확인합니다.
포가 지저인지 열린지 확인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드레싱 세트를 쟁반 위에 놓고 무균적으로 푼다.
확인했어.
자,
한 번만. 멸균 표시자 나왔어. 멸균 표시자 확인해요.
도뇨 세트의 종지에 소독솜을 넣고 이 곱하기 이 거즈 한 장을 넣는다.
소독솜과 거즈를 넣는다.
남자는 십에서 일곱 개, 여자는 삼에서 네 개.
멸균, 멸균 주사기를 <laughs>
너무 많은 이제 세트만
적당한 크기의 도뇨관을 무균적으로 <laughs> 세트 속에 넣은 무균적으로
멸균 주사기를 무균적으로 넣는다.
<laughs> 너 시키려고 이렇게 빨리 하는 거야.
구두 구두
어? 어, 오늘 적당한 카테터의 크기는 여자나
도뇨관을 무균적으로 넣는다.
적당한 카테터 크기는 여자 십이, 십사, 아니, 십육에서 십칠 게이지,
십사에서 십육.
그다음에 남자는 십육에서 십팔 게이지입니다.
센티미터.
이거 다시 타고 이제 준비한 물품을 챙겨서 가야 됩니다.
준비한 물품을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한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이유종입니다. 네, 성함 어떻게 되세요?
네, 김남부요.
네, 김남부님 성함 확인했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시고요.
네, 유치도뇨라는 목적과 절차를 설명한다.
네, 오늘 시간도 십 분 측정하기 위해 수물질을 사용했습니다. 약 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순서로 대상자 방석호를
그리고 어, 똑바로 누워주세요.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우입니다.
바지, 어, 똑바로 누워주세요. 바지를 내려주세요.
부위로 침구 끝을 접어 올려서 혈물을 노출시키고 대상자에게 다리 움직임을 설명한다. 구독.
어머, 어,
다섯.
어. 음, 다리 사이에 멸균된 드레싱 세트가 있으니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세트가 있는 정장과 복관을 대상자 사이에 놓고 준비한 세트를 연다.
등록번호
뭘. <laughs> 아니, 이거 저기 안에, 이거 저기 안에
어? 어?
어, 저- 어 트레이 트레이.
그대로 갖고 와야 돼요.
은색 트레이.
아니 뭐야? 어? 어쩐지.
아,
됐어.
증류수.
어?
증류수하고
여기서 하고,
윤활제 짜고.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고, 어?
<laughs> 손 손이
손 한다.
멸균장갑 무균적으로 차고.
나 상관없는데? 장가?
<laughs> 그것만
장가?
바지를 벗어주세요.
됐어. 선생님 언제든지 문을 공포로 덮어준다.
목표로 덮어준다.
공포로? 야, 손가락이 안 보여. 됐어.
유종이 열 줄 적어야겠네.
어? 야, 야, 뭐, 나 뭐야? 몇 번이야?
<laughs> 공포, 공포.
공포가 뭐야? 이거?
<laughs> 예.
응. 음. 야, 이렇게 고- 야, 야, 이렇게 도녀관을 다 가리, 아니, 곳반을 다 가리냐?
예?
아, 어, 그래 좀 가려줘도 돼.
어?
그냥 뺄 수만 있게.
오케이.
오줌 뺄 수만 있게.
주사기 도뇨관에 표시된 정확한 양의 증류수를 준비한다.
어,
주사기 니들
오, 오씨씨 준비합니다.
도뇨관의 풍선 주입구에 주사기가 있는 증류수를 주입하고 주입하여 도뇨관 풍선의 팽창 여부를 확인하고 다시 주사기 속으로 빼낸다.
아니야, 이거 해야지. 아니, 이거를 먼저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오씨씨, 오씨씨를 준비합니다.
에? 아니에요.
반대로.
넣고 보고 다시 빼야 돼요. 다시 빼야 돼요.
오케이.
뭐야. 도뇨관 끝에 윤활제를 바르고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을 때 차는 느낌이 있을 수 있음을 설명한다.
네, 그냥 끝에 윤활제를
바르고
바르고
이제 도뇨관에 소변이 흘러나온 출구를 겸자로 잠근다.
찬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도뇨
겸자로 잠근다.
두 손으로 해도 되지?
예, 형, 이거 원래 이거 그 거즈 위에다 올려놓고 이거 두 손으로 해도 될걸요? 형이 아까 그 인형에 먼저 넣어가지고
음.
어디 날지 으악! 하고 소독솜으로 외음부 주위를 닦는다. 구독. 구독.
소독솜으로 이거 잡아야 되지 이제.
이십삼 번 구독. 예.
어.
응. 응, 소독합니다. 좀 참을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 아, 예, 왼손으로 이제 소독하시면 돼요.
남자, 어, 저, 하나, 둘, 셋.
<laughs> 저기 세 개만. 어, 도뇨관 삽입방을 대상자에게 설명하고 긴장을 풀도록 유도한다.
어, 소독줄 사용했습니다. 해보세요.
다른 손으로 도뇨관이 오염되지 않게 잘 갈아마시고 요도 후 상방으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삽입한다.
남자는 십에서 십팔 센티미터 사용합니다.
그 카테터 끝을 곡관에 대고 잠가둔 겸자를 풀어 소변이 나온지 확인한다.
그거 있어요. 말해줬잖아요. 아까 말했는데.
우, 우, 우. 소변이 흘러나오면 다시 겸자를 잠그고 도뇨관을 이에서 사 센티미터가량 더 삽입한 후 음수를 벌리고 있던 손을 뗀다. 구독.
일, 사 센티미터 더 가량 사용하겠습니다.
도뇨관의 풍선 주입구에 연결된 주사기 들어있는 증류수를 주입한 후 주사기를 제거한다.
이거 그냥
도뇨관을 부드럽게 잡아당겨 카테터가 안전하게 방광 안에 있는지 확인한다. 공포를 치우고 장갑을 벗는다.
근데 그거 찍는 거 어차피 나중에 아니야. 아닌데? 나중에 잡는
장갑을 벗는다. 손소독제로 소변을 실시한다.
나오면 그만 했어요.
음, 음,
소변 주머니, 소변, <laughs> 소변 주머니 하단에 조절기가 잠겨있는지 확인한 후 소변 주, 수집 주머니를 도뇨관과 연결한다.
음. 자, 잠겨있는지 확인하고 이거를 여기 이렇게.
도뇨관에 소변 나오는 출구를 잠가두었던 겸자를 제거한 후 도뇨관을 반창고로 대퇴에 고정시킨다.
이거 지금 밑에 내려놓나?
아니요, 어, 일단 그냥 넣고 먼저 그거 해야 돼요.
음.
그리고
소변 주머니의 상단에 조절기가 열려있어 소변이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소변 채집 주머니의 침상 아래 부분에 고정하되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한다.
응. 자세가 불편하시거나 소변 괜찮으신가요? 소변 역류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소변 주머니 항상 허리 아래에 있어야 됩니다.
사용할 물품을 정리한다.
부분을 정리한다. 그리고 그지 입히고 그리고 훔치고 그리고
방수. 음, 아니 뭐야?
네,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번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거 다 꺼내가지고 안에 있는 거 다 버리고 켈리랑 포셉만 놔두고.
음. 근데 이거 지금 버리면 안 되잖아, 주사기.
음.
켈리랑 포셉은 어디다 둬?
그거 안에다가 그
아이, 이거 이렇게?
아니 이거 잡고
이거 잡고
그것도 올리고 공포도 올리고 위에 올리고 어 그 켈리랑 놔두고.
이, 이거는?
이거는 나중에 정리하는 거고.
끝.
오케이.
빨리 했지.